예. 오늘 제목은 왕이신 예수님입니다. 왕이신 예수님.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누가복음 육 장까지 나눴는데, 이 누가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은 기도함으로써 열두 명의 제자를 택하여 부르셨고, 또 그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에게 제자 매뉴얼을 알려주셨습니다. 제자란 이런 것이다. 그 골자가 뭐였냐면 너희가 사랑을 하되 원수까지 사랑하라 명하셨고, 또 그 사람이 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원하지 않는 것도 줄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이런 사랑을 입으로만 떠드는 자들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진짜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 것이죠. 이론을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라면 하나님이 펼쳐주신 상황에 대해서 자기 생각을 섞지 않는 사람, 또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수동적으로 끌려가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라는 겁니다. 우리도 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로서 우리의 주인이시며 선생이시며 아버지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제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설교를 마치시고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가십니다. 이 가버나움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셨던 그런 곳입니다. 여기서 제자들도 부르시고 말씀도 전하시고 귀신도 내쫓으시고 많은 이적들을 보이셨죠. 마치 예수님의 사역의 본부와 같은 곳입니다. 베이스 캠프 같은 곳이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이제 들어가 볼 텐데 어떤 이야기들이 전개되는지 우리가 같이 한번 걸어보기를 원합니다. 자, 일 절 삼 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일 절 삼 절 시작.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아멘. 예수님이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실 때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답니다. 들어가자마자 찾아온 거겠죠. 그래서 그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지역을 담당하고 있던 로마 사람 백부장의 종이 죽게 됐다는 거예요. 죽을 병에 걸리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얼른 오셔서 고쳐달라고 애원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근데 우리가 다 알고 있다시피 일반적으로 이 유대인들과 이방인의 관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관계와는 많이 벗어난 모습입니다. 적대적인 관계죠. 그리고 이방 민족이라고 하면 부정한 존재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존재들, 이렇게 여기는 관계인데, 이 로마 백부장이 자기 종 하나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께 일단 사람을 보냈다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놀라운데 더 한 가지 놀라운 것은 백부장이 보낸 사람이 누굽니까? 로마 사람을 보낸 게 아니라 유대인 장로 몇 사람을 보냈다는 것이죠. 예. 이게 어떻게 이런 관계가 가능했냐는 거예요. 이유가 사 절 오 절에 드러납니다. 사 절 오 절도 같이 읽어봅니다. 다시 시작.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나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 보니까 두 가지를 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우리 민족을 사랑했답니다. 로마 백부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대 민족을 사랑하고 아껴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으로 뭐를 지어줬대요? 회당까지 지어줬대요. 민족의 자존심 아닙니까? 회당. 그죠? 근데 그것까지 로마 백부장이 지어줬다는 것은 이 유대인들과 로마 백부장과의 관계가 얼마나 가까웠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신뢰관계도 그만큼 있었고. 영화 쉰들러 리스트에 보면 주인공이 쉰들러라는 사람이 자기 민족이었던 독일인이 유대인을 학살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비인간적이고 무자비함을 크게 느끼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자기 회사와 또 가진 재산을 모두 끌어들여서 유대인들을 돈으로 샀던 이야기. 그래서 그들 그 학살에서 건져냈던 이야기를 다룬 영화죠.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독일이 패전국으로 남아서 이제 많은 유대인들이 풀려났는데 이 쉰들러를 두고 생명의 은인이라고 유대인들이 칭송을 했습니다. 근데 그 영화 마지막 장면에서 쉰들러가 이렇게 얘기해요. 그때 내가 한 사람이라도 더 구하지 못했던 것이 너무 괴롭습니다. 예. 아마도 오늘 본문에 나타난 백부장의 마음이, 그 유대인들을 향한 백부장의 마음이 이렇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백부장이 평소에 유대인들을 식민지 치하에 있는 그런 굴복의 대상 정도로만 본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인격적인 대상으로 존중해줬던 것이고, 또 자기 집에 있는 종들마저도 그냥 일반, 일반 귀족들이라면 자기 재산 취급하고 물건 취급할 텐데 그 종까지도 인격적으로 대해줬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백부장이 얼마나 그 사랑이 넘쳤는지 알 수가 있는 대목인 것이죠. 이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에 걸리자 오로지 그 종을 살리겠다는 일념 하나로 식민지의 백부장이었으면서도 또 한 종의 주인이었으면서도 명예와 자존심을 다 버리고 예수님께 사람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정말 하나님 자녀인지 아닌지는 평안할 때는 잘 드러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갑자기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해야 되고 인생의 풍랑이 일거나 환난과 고난, 어려운 일들을 맞이할 때 비로소 그동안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왔는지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이 그때 이제 드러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지푸라기를 잡고 있었느냐. 때때로 놀라운 것은 우리가 평소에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닥쳤을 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의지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종종 있지요. 오늘 백부장의 모습이 딱 이랬던 거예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것이죠. 로마의 백부장이었고 한 지역을 통치하는 식민지의 대빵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종 하나가 죽을 병에 걸리자 그 마음속에서 불일 듯 일어나는 이 감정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들로 비춰진다는 거예요. 겉모습으로만 판단할 게 아니라 속에 있는 것들이 드러날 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가 드러난다는 것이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처럼 하나님을 머리로 이해하고 다른 사람을 말씀으로 정죄하는 데만 온 신경을 쓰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겉모습으로는 굉장히 와일드해 보이고 추레해 보이고 뭔가 모자라 보인다고 할지라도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붙들고 신뢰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디에 속하고 계십니까? 로마 백부장과 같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또 한 가지 놀라운 점은, 또 한 가지 놀라운 점은 백부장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었고 그 종을 고쳐달라고 요청까지 했냐는 겁니다. 예. 어떻게 예수님 믿고 고쳐달라고 요청했냐는 거예요. 자, 삼 절 앞에 다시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 따라해 볼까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 뭔가 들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생각나는 구절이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예. 많은 사람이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이적도 보았고 기적도 체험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병자를 고치셨는지, 기적을 일으키셨는지, 천국 복음을 전하셨는지 많은 사람이 보았어요. 근데 사람들은 딱 거기에서만 끝났지만 백부장은 예수님을 보지도 못했고 현장에 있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소문만으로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믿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그를 택하신 것이고 성령께서 그의 마음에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들리게 하셨고 믿어지게 하셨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겠죠. 여리고의 라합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생 라합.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이런 일이 있었고 저런 일이 있었고 많은 수많은 일들을 소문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에 보냈을 때 기생 라합의 집에 그 정탐꾼들이 숨어 들어왔을 때 라합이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죠. 내가 예수, 그 하나님의 소문을 들었다. 내가 당신들을 살려줄 테니 이 여리고로 공격할 때 나와 우리 가족을 살려달라. 이렇게 고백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택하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믿어지게 되셨, 했고 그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를 붙들게 하셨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이 믿어지게 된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으면 아무리 이런 사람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쳐고, 가르치고 알아듣게 설명을 하려고 해도 심지어는 눈앞에다가 하나님의 아들을 갖다 앉혀놔도 알아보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것이죠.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수많은 유대인들이 바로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부러 막으신 것입니다. 이사야서 육 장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예언해 주셨어요. 이사야를 보내시면서 이렇게 예언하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것이죠. 하나님이 결정하신 것이지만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없는 거. 우리는 그저 누가 선택받았고 택함받은, 누가 택함받은 자녀인지 버림받은 자녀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저 말씀대로 전할 뿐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버림당한 자들, 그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이든지 제사장이든지 바리새인이든지 서기관이든지 아무 상관없이 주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선포되는 말씀을 들을 때, 성경을 읽을 때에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고 말씀이 깨닫, 깨닫게 되어지고 이게 믿어지기 시작한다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시작됐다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이게 기적인 거예요. 다른 게 기적이 아니라 말씀이 믿어지는 그 순간이 바로 기적인 것입니다. 말씀이 들리고 말씀을 통하여 도전받고 그 뜻대로 내가 살기를 원한다면 이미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한 마음으로 확신 가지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육 절 팔 절입니다. 육 절부터 팔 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아멘.
예수님은 백부장이 어쨌든 사람을 보냈고 오라고 요청을 하니까 거기에 응하셔서 이제 그 집을 향해서 가셨습니다. 근데 이 백부장이 예수님께서 진짜로 자기 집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냐? 이게 실제냐? 그래서 이번에는 친구들을 보내가지고 예수님을 집에 모시기를 사양하고 있습니다. 아까는 와달라고 하더니 이제는 오지 말라고 하고, <laughs> 그죠? 예수님을 뭔가 이리저리 컨트롤하는 것 같고. 근데 그런 것은 아닌 게 그 다음 보면 알 수 있죠. 왜 그럴까요? 이게 원어, 원어 성경 직역본에 보니까 육 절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주님 고생하지 마시옵소서. 참으로 저는 당신을 제 집에 모실 만한 사람이 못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내 집에 모실 만한 깜냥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자기 자신을 바로 하는 사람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겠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식민지를 지배하고 있는, 그 지역을 지배하고 있는 백부장입니다. 백 명이나 거스리고 있는, 거느리고 있는 그 군대 장관입니다. 근데 한남 목수의 아들이었던 예수라는 사람을 자기 집에 모셔드리는 것이 부담스럽다고 이렇게 사양할 일이라는 것인 거냔 말이죠. 그렇죠? 그 예수님이 이 종을 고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믿었기 때문에 자기의 집으로 들이기가 너무 부담스러웠다는 거예요. 이 백부장의 집을, 이 백부장이 나라고 생각하고 이 백부장의 집을 우리의 마음이라고 한번 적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그 왕이신 예수님, 나의 마음을 깨끗이 치료하시고 모든 질병을 낫게 하시고 모든 세상을 통치하시는 그 왕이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드릴 수 있는가, 함부로 초청할 수 있는가 라고 생각할 때 백부장의 모습이 당연히 나오지 않겠습니까? 지금 내 모습 가지고는, 지금 내 마음의 상태만 가지고는 도저히 저 거룩하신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없는 너무나도 더럽고 추악한 마음인데 어떻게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아, 예수님 잠시만요. 이렇게 지체하지, 지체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백부장은 지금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신 예수님 앞에서 얼마나 한참 모자르고 추악한 죄인인지 바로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겸손하고 납작 엎드리는 마음으로 왕이신 예수님을 바로 알아서 경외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죠. 이 왕의 말 한마디면 진짜 신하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왕이 여봐라 한번 딱 외치면 신하들이 바로 대답을 하죠. 또 왕의 명령이 떨어지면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신하들을 통해 어명이 전달되고 그 즉시 실행에 옮겨집니다. 유배지에 가 있는 사람을 사형을 집행하기 위해서 사약을 내려라 이러고 어명을 집행하면 그 즉시 말을 타고 막 자지도 않고 몇 날 며칠을 달려서 그 사람에게 가서 그 사약을 내리는 것이 바로 왕의 명령인 것이죠. 백부장은 로마의 황제를 모시는 사람으로서 이 시스템을 잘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런 마음으로 존대하고 왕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팔 절을 공동번역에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도 상관을 모시고 있지만 제 밑에 부하들이 있어서 제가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옵니다. 또 제 종에게 이것을 하라 하면 그대로 합니다. 그러니 선생님께서 나아라 하고 한마디만 하시면 제 종이 깨끗이 나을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백부장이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왕이신 예수님 말 한마디면 종의 병도 깨끗이 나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강한 믿음이 백부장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 말 한마디면 모든 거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예수님 그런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에 속한 모든 권세를 지니신 주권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백부장이 고백한 것과 같이 우리 예수님이 절대 주권자이시고 전능하신 능력으로 말씀 한마디만 하시면 모든 것이 복종하게 됨을 우리는 믿어야 될 줄 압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면 물고기도 복종하고 바람도 복종하고 병도 복종하고 귀신도 복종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왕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이죠. 담대함으로 나아가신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예수님은 이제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화답해 주십니다. 우리 구 절 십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아멘. 이 말씀이 마태복음에서도 기록되어 있는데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백부장이 보낸 사람들에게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대요. 그리고 그 즉시 종의 병이 나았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명령 한마디면 질병 떠나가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 한마디면 마음의 병까지도 떠나가는 겁니다. 예수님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꼭 마음에 이, 이, 이 뭔가 꼬인 사람들이 이런 말을 꼭 던지는 거예요. 아, 그런데 왜? 아, 때때로는 성도가 병든 거 보시고도 명령 안 하시고 가만 내버려 두실 때도 있잖아요. 예수님 저 삐졌어요. 이런 사람들도 있죠. 왜 하나님이 바로 대답해 주시는 경우도 있고 왜 미루시는 경우도 있고 왜 응답하지 않는 경우도 있는가? 우리 고린도후서 십이 장 한번 펴보겠습니다. 고린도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부터 십 절 한번 읽어봅니다. 바울이 그 해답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부터 십 절입니다. 바울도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 눈의 질병을, 안질이라는 질병을 계속 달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구해도 안 고쳐주셨죠. 그거에 대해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니라. 아멘.
우리는 저마다 콤플렉스 하나를 다 가지고 있고 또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질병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질병의 순간을 지나간 사람들도 있고 지금 그 고난의 순간을 지, 이렇게 어, 지내고 살아가고 있는 지금 현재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교만한지 돌아보는 시간도 되고 또 내가 약한 그때 하나님이 얼마나 강하신지 체험하는 그런 시간도 되고, 또 더 놀라운 것은 내가 약하다고 생각했던 부분들 그리고 내가 겪었던 그 고난이 이후에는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통로로 활용된다는 것이죠. 이게 놀랍다는 겁니다. 이게 놀랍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엎드리게 하고 회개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이 우리를 바로 세우시고 또 연단시켜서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때로는 질병도 주시고 고난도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바울도 그랬죠. 눈병, 예수님 명령 하나, 한마디면 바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이 바울의 약한 데서 온전하여지게 하시려고 고쳐주시지 않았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왕이신 예수님께서 내 병을 고쳐주시지 않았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겠구나, 신령한 것을 주시겠구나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생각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더 병이 악화될 수도 있고 심지어는 내가 목숨에 위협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더 좋은 곳으로 쓰여질 수도 있다는 거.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 모르고 잘못 구하는 것일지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갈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인도하실 때에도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지 않았습니다. 사십 년을 떠돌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광야 생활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추셨고 시험하셨, 시험하신 다음에 복 주시려고 그렇게 하셨다고 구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라고 모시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왕이신 예수님께서 바로 나의 마음의 보좌에 앉아 계신지 좌정하여 계신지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놓고 내가 아직도 왕노릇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와 계시지만 아직도 그 보좌를 내어드리지 못한 그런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께 그 나의 보좌를 내어드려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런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 세 사람 중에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진정으로 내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모셔드렸다면 이제는 정말로 나의 마음의 보좌에 예수님을 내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백부장이 바로 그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그것을 사랑으로 실천하며 살아가라. 아무리 이론으로 떠들지만 백부장이 일만 마디 말보다 하나의 행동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왕이신 하나님 앞에 이러한 종의 모습이 되어지는, 또 이러한 제자의 모습으로 거듭나여지는 우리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행하겠나이다. 이런 마음으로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갑니다.